Right 6.
와우, 큰일 날 뻔했다. 짜잔. 챕터는 마지막 챕터네.
와, 갑자기 밝아졌네.
아니, 좀비가 갑자기 나타나고 갑자기 없어지네.
리스폰이 바로 바로 되네요.
야, 지하철 1호선.
1호선. 아, 여기는 막혔구나. 개인전.
열렸네요.
뭐야, 아, 이쪽이구나.
하구나.
씨. 뭐야.
부모, 부모. 가지자.
아, 놔라! 여기가 좀 delay term이 좀 기네요.
1, 2, 3님 빨리.
Stay away from the witch.
아, 어디 또 위치가.
누가 한 명 죽겠구만.
그렇지, 내가.
What in the hell have you gone and done now?
아이고, 여기 또 농장이네.
감사.
여기 또 농장이네.
아하.
아, 저놈의 까마귀.
잽시다.
빨리 째야 돼. 아니, 뭐야, 이거 벽 뭐야, 이거.
방병 뭐야, 이거.
벽 뭐야. 갑자기.
이쪽 아닌가 보네요.
당황스럽네.
오, 여기, 아니. 이 길이 아닌 길이 또.
아!
와, 저쪽에 또 탱크 있어.
그만 때려!
또 탱이야, 또. 어디서 또 탱 소리가 나는데? 아,
아, 이 염병.
아, 여기네.
멜로디님 누웠어.
그냥 가라, 이 새끼야! 좀! 그냥 가!
아니, 그만 때리고 가, 제발!
얘는 아마 죽을 때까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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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1, 2, 4님, 멜로디님을 구해줘야 돼.
아니, 이 새끼는 왜 나한테 자꾸 그래!
아, 저 새끼.
네, 그 와중에 감사합니다.
어디 갔어, 이 새끼.
아, 제가 업하고 있어요.
불 꺼지니까.
아, 제가 업하고 있어.
아, 음악대 여기 있구나. 아, 죽었어.
잡았다.
아, 저 캠핑 저거,
안 보여서 쏠 수가 없네.
1, 2, 3님, 이쪽 오세요.
아!
그거 탱크가 던지는 걸 수도 있어요.
길이 여긴가 봐. 길이 여기에요. 헐.
아, 바로 보고 있는데 좀비가 나와, 씨.
나 리스폰 그냥.
아니,
여기구나.
여기 라디오가 그러면 어디 있어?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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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컴퓨터 왜 이렇게 많아 또.
이쪽, 이쪽, 이쪽.
어딘가.
아까 그 밑으로 내려봐, 밑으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 있는데, 저 있는데.
원래는 이 집에 있는데, 있었던 건데.
저 있는데.
구조가 좀 바뀌었네. 이 아저씨 이거
몰라, 이쪽에 뭐 길이 있던데요? 이쪽에 길이 있던데요? 아닌가? 라디오 소리 들린다.
어디 있는 거? 라디오 소리 들린다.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근데 우리가 어디서 어떻게 싸울 건지 확실히 진지를 좀 알겠구나. 진지를 좀 구축을 해놓고.
아니, 농장에 웬 뜬금없이 벙커가 있어?
뭐야, 씨. 이거 가는 데마다 다 리스폰인데요?
키는 없나?
어허,
아, 이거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이거? <laughs>
뒤에 좀비, 뒤에 좀비.
뭐가 있어 또.
이 길이 어디야, 이거? 들어갈 수가 없나?
아이고. 아, 위에서 내려오는 거야? 아, 그래서 좀비가 이렇게 많이 내려오는구나.
이거 막아놔야지.
어이! 이제 뒤지겠다.
여기도 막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하로 내려가면 괜찮아요.
해리님 일로 오세요. 해리님 뒤로.
아이고야.
해리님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니, 위에 상자 막혀 있어서 안 오네.
<laughs>
Impressive.
한 군데라도 좀 막아놔야.
어디요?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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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차저가 어디서 나타났어?
왠지 깨고 올 것 같은데? 못 깨나?
아, 위에 있어? 어허.
고마워요.
Somebody wait up. I gotta heal. Much, much better now.
키 생겼네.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뭐야? 와, 이거 뭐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안 돼!
와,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 뭐야? <gasps>
별거 없어요.
엄청난 벙커가 뭐지? 이건? <gasps> 길이 이렇게 길어?
그런 사격 했는데, 안 닿았나 보네.
와, 와, 여기 어디야?
좀비 와요. 1, 2, 3님 좀비 와요.
어허, 이것 봐라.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왜 나왔어요? 다들?
This ain't right.
아, 저분 1, 2, 3님 왜 다들 나왔어? 벙커에서. 벙커에 있어야지 왜 나온 거예요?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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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빨리. 혜린님 빨리. 어디 왜 거기 있어 혼자? 혼자 싸우고 있어. 어머 가요, 어머 가.
어디지?
빨리.
어우, 죽을 뻔했네.
괜히 밑에서 돌아다니다가. 1, 2, 3님.
어?
아하이. 에헤이. 아니, 구급은 언제 와?
어?
아이씨, 구급 언제 오냐? 응급이란다. 구조대. 어디야, 탱? 바로 눈앞에 있구나. 쟤 또 위로 올라갔네? 뭐야?
나 여기 있다.
아! 내가 불을 잘못 지폈어.
어?
불을 잘못 붙였어.
화염병 빌런이다!
아, 나한테 왔어, 탱!
너무 먼데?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아슬아슬했다. 아, 얘는 왜 왔어?
어차피 탱은
I owe you one.
됐다, 됐다.
아이씨, 못 도망가는데, 아.
큰일났다. 됐다, 불 붙였다. 탱크 죽었네. 다 누웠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혜리님이 죽었어요.
살려줘요!
이 차 왔네요.
구하러 갈게요, 잠깐만.
와, 이놈의 차저 새끼 진짜.
오, 차 좋았어.
이놈의 차저 새끼.
Shit, come on, come on, come on.
탱.
나도!
아, 여기 있다.
Get your ass up!
한 번 또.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이거.
나가는 데 없나, 이거? 밖에 나가는 데 있었는데.
혜리님 또 죽었다. 아니야, 혜리님 살리러 가야 돼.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있지? 저기 있다.
됐다, 살렸다.
The hell are you shocking me for?
매그넘 불러줄까요? 총 1차 무기. 저 우리, 거기 뭐야? 우리 구조대. 구조대가 어디로 왔나? 저기 어딘가 보다.
저기 있는 데 있어요.
네, 갑니다. 혜린이 빨리. 누구 한 명 누웠어. 탱이다. 탱 유인. 탱 못 들어온다. 들어왔어. 아니, 들어왔잖아.
뒤로 온다! 씨발, 뭐야!
왜 들어왔지?
죽어! 위험했다. 아, 설마 오네?
이거. 와, 들어오네, 탱이.
독특하네. 이거 원래 기본 맵 이렇게 리믹스한 거 몇 개 더 있죠?
그 다크
이제.
다크 카니발은 있고.
카니발하고 그 또 어이씨 가슴 보소 좋네. <laughs>
아주 나쁘진 않네.